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지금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?
지금 인천 검단에 있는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인천 검단 현장은 어떤 현장인가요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미용실 현장이고요. 거기는 사실 제 현장은 아니고 아는 지인 현장인데 일을 조금 도와주러 가고 있습니다.
대표님도 바쁘신데 다 지인분들도 도와주시고 하시네요.
도와줘야 되면 도와줘야죠. 시간 내야죠.
대표님, 여기 검단에 도착했는데 지금 오늘 가서 어떤 거 하시는 건가요?
네. 오전에 잠깐 목공할 거예요.
목공?
네.
대표님 직접 하시는 건가요?
직접 할 거예요.
아, 일단 한번 가보실까요?
네, 가시죠.
대표님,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?
밥 먹으러 갑니다. 밥 먹으러.
밥 먹으러. 오전 일과 끝났네요, 이렇게.
끝났습니다. 다들 열정을 불태웠어요. 오늘 목공 끝났습니다.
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화장실 세수 좀 하고.
지금 시간 2시 4분. 세수하시고 다음 스케줄은 뭘까요?
일단 사무실 가서 견적서 하나 만들고 그거 전송 얼른 보내드리고 홍대 갈 거예요.
홍대. 젊음의 거리죠. 대표님, 이제 검단 현장 목공 끝나고 이동 중인데 어디로 가고 계시죠?
네. 지금 이제 홍대 현장으로 갈 거예요. 그 두 군데 좀 확인 좀 하려고.
지금 그럼 현장 상황이 어떻게 되나요, 지금?
그 건물 리모델링 하는 데는 지금 설비 사장님이 와서 지금 화장실 지금 만들고 있고,
설마 또 홍대 가서 목공 하시는 건 아니시죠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거기 지금 목수 반장님들이 와 있어가지고, 네, 그냥 확인만 하려고.
아, 다행이네요. 아, 알겠습니다. 지금 한번 가보시죠.
네.
지금 목공하고 있는 오락실 현장이죠?
네, 맞아요. 목공
몇 층짜리인가요?
1층하고 2층.
아, 시원한데요?
안녕하세요.
골치 아프네, 계단 때문에. 계단 때문에 골치 아프네.
지금은 발이 들어갔는데
네, 지금 발이 들어가니까 괜찮아요. 그렇지.
아,
등쪽으로 돼 있는 거야.
아니 그럼 그만큼 더 빼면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그쵸. 어차피 위에서 빼고 밑에서 또 빼야 되니까 똑같아요.
그러니까 다 나가면 돼요.
네.
지금 이게 이거밖에 안 나와.
아이.
예. 네.
근데 그렇게 발판 좀 빼도 무게는 좀 약해지지 않아요?
왜 빼는 거는 어차피 하기에 그리고 건너편이 훨씬 넓잖아. 바닥이 엄청 훨씬 넓으니까 나가야 한 50mm.
아니,
50mm 정도 나가는 것 같아. 50mm.
뭐
거기를 찍으니까 가운데서 찍으니까
다 올리더라고요.
그럼 지금 또 어디 현장이죠?
아, 원래 오늘 계획이 없었는데 마곡 아니다, 등촌동에 있는 현장 또 연락이 또 와가지고 좀 체크 좀 하러 또 왔습니다.
등촌동 현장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?
지금 목공 한 3일차 정도 되는데 지금 교육생 분들이 좀 맡아서 하고 있어가지고 좀 체크 좀 하려고 왔어요.
아, 알겠습니다.
그럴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그냥 이 꺾인 거 그냥 따라서 가는 거예요. 네.
밑에는 다 안 쓸 건데 뒤에.
여기가.